제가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실 공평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사람을 차별하세요. 그리고 그분은 사람을 편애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은혜 언약을 맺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무한히 불공평하시고 무한히 차별하시고 무한히 편애를 행하십니다. 그 무한한 불공평과 차별과 편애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사랑, 무한한 용서, 무한한 은혜로 경험이 되는 거죠. 잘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우리 같은 자들을 무한히 사랑하시고 용서하신다는 것 자체가 애초부터 공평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만 그런 특별 취급을 당해야 합니까? 도대체 우리에게 무한히 사랑받고 용서받을 자격이 어디 있습니까? 똑같이 잘하면 상받고 못하면 벌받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의를 행한 적이 없는데도 상을 주세요. 의인이라 불러주세요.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주십니다. 심지어 명백하게 잘못을 저질러서 벌받아 마땅한 때에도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세요. 완전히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끝까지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해 내시죠. 그러니 이 복음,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은 진짜 불공평하신 거예요. 우리가 은혜에 익숙해져서 그런 거지, 객관적으로 보면 복음은 공평한 이야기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유독 우리에게만 무한히 불공평하신 이유, 유독 우리만을 무한히 편애하시는 이유, 바로 그분께서 우리 대신 값을 치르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범한 모든 죄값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지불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피로 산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언제나 공평하고 정당하다. 내가 내 목숨으로 산 자들을 사랑하겠다는데 대체 너희가 누구이기에 이를 불공평하다고 말하느냐. 사람들이 하나님께 당신의 자녀만 특별 취급하는 것은 불공평합니다라고 항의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영수증으로 보여주시면서 당당히 대답하시는 거죠. 내가 내 피로 값주고 산 자들을 영원히 무한히 끝까지 사랑하겠다. 그것이 나의 정의고 내 공의다. 우리가 언제나 사랑받을 근거, 언제나 용서받을 근거, 언제나 은혜 받고 구원을 받을 근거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안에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어느 때라도 용서받고 어느 때라도 은혜와 도움을 입을 자격이 우리에게는 있는 거죠.